오늘 소개할 내용은 애쉬 궁극기 밥에 관한 내용을 알려주려고 해. 애쉬의 밥은 사용하는 순간 애쉬의 머리 위에서 출발하게 되어 있는데 사용하는 위치에 따라 벽에 부딪히는 경우와 뛰어넘는 경우가 있어. 보통 사 미터 미만 높이의 벽에서 딱 붙어서 사용할 경우 벽을 넘어서 밥이 이동하는데 벽 자체가 사 미터를 넘는 공간이 더 많을 경우 뛰어넘지 못하고 벽에 부딪히게 되어 있어. 이걸 이용해서 약간 낮은 벽을 이용할 경우 애쉬가 보이지 않은 채 적 뒤편으로 밥을 사용할 수 있지. 밥의 경우 씨씨기에는 정면이나 측면 어디서 사용하더라도 스킬에 맞는 순간 멈춰버리는데 대신 맞돌 판정의 경우 정면이나 약 사십오 도 각도까지는 가능하지만 구십 도 이상에서 사용할 경우 맞돌 판정이 되지 않고 넉백 효과의 경우 약 십일 미터 안에서 밀 경우 멈추지만 그 이상에서 밀 경우 그대로 앞쪽으로 이동하게 되어 있어. 만약 순간 이동기에 사용할 경우 그대로 순간 이동기를 통해 통과되는데 대신 바라보는 방향 그대로 이동하기 때문에 사용하는 위치에 따라 밥이 이동되는 위치가 달라져. 그리고 밥은 포탑이나 감시포탑 모두 공격하는데 방벽 자체는 공격하지 않고 영웅만 공격하게 되어 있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 나는 애쉬의 밥이 꽤 좋은 궁극기라고 생각해. 체력도 많은데다 공격력도 강한 애쉬의 밥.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 밥 재울게요. 어?